히스가 자본주의를 이제 비판하는 논의들을 한번 따라가 볼까 합니다. 자본주의를 옹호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입장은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하죠. 시장이라는 것은 바로 옛날부터 있어 왔다. 화폐도 조개 껍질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있어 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장은요, 인간의 역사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발생된 그런 시스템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맞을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시장도 엄연히 어떤 시대의 산물입니다. 특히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근대적인 시장, 근대적인 자본주의 경제 체제는요, 인간의 노동력이라는 이 독특한 상품이 드디어 시장에 나오게 되면서부터라고들 이야기를 하거든요. 물론 언제부터 시작되었나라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기도 하지만요. 그리고 국가마다 형성되어 있는 시장의 모습이 저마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의 시장의 모습, 미국에서의 시장의 모습, 일본에서의 시장 모습, 유럽에서의 시장 모습이 다 다른 것이 벌써 이런 시장이 자연 발생적이지 않다는 것, 언제나 문화나 환경과 제도에 의해서 다르게 형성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인센티브가 중요하대요. 임금이 중요하고요. 열심히 노력하는 것에 대한 그만큼의 보상을 해주는 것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자유주의 경제, 자본주의를 옹호하는 사람들의 두 번째 테제인데요. 히스가 이걸 부정하지는 않는데 문제는 뭘까요? 예, 그게 무조건 언제나 어느 순간에 옳은 것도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인간이 생각하는 삶의 가치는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무조건 너 돈 많이 줄 테니까 일 열심히 해 이렇게 하지 않는다고요. 어떤 사람들은 저녁이 있는 삶을 좋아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돈을 좀 적게 벌더라도 내 자아를 찾아가는 그런 일을 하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돈을 많이 준다고 사람들이 다 열심히 하겠다, 꼭 그것이 좋은 사업이나 기업이나 생산물이겠다, 이런 것도 아니라고 히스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본주의 경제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경쟁이 중요하다. 경쟁이 있어야 발전이 가능하다.
그러나 히스는 말합니다. 자본주의를 옹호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저 세 번째 테제인 경쟁이 무조건 언제나 옳은 것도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떤 일들은 개인이라든지 하나의 기업 이쪽에서 하는 것보다 몇 명의 사람들이 모이고 혹은 몇 개의 기업들이 같이 함께 모여서 작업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하고 적절한 경우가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경쟁이 무조건 좋다고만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경쟁이 사회나 인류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최고의 가치다? 이거에 대해서 너무 옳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든지 우리는 부정할 수 있어요. 자유주의 경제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게 있죠. 무슨 이야기를 자주 합니까? 법인세 좀 줄여라. 법인세 좀 줄여라. 바로 우리 사회에서 너무나 세금이 높다는 그런 인식이 있죠. 그러므로 자유주의 경제학자들은 매번 세금을 낮춰라 낮춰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자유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는 오류라고 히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 그건 기업이 국가를, 정부를 하나의 소비자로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한다는 거예요. 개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국가에서, 나라에서 세금을 많이 떼간다고 생각하죠. 그건 세금이 내 것을, 무엇인가를 빼앗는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스는요, 세금의 원래 그런 목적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금에 대한 바른 이해는요, 공공재와 같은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공공재라는 말도 잘 와닿지 않잖아요. 그래서 히스 같은 경우에는 클럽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와 관련된 부분을 제가 조금 읽어드리면요. 108쪽인데요. 공공재와 공공부문이 괜찮은 동음처럼 들리지만 정부가 제공하는 재화 서비스는 공공재라기보다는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클럽제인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 용어는 경제학자 제임스 M. 뷰캐넌에 의해 소개된 것으로 새뮤엘슨이 말하는 순수 사유재와 순수 공공재 사이에 존재하는 엄청난 간격의 다리를 놓아주었다. 뷰캐넌은 모든 재화에는 최적 회원수가 존재한다고 지적했다. 예를 들어 칫솔의 최적 회원수는 1인일 것이며 순수 사유재로 취급하는 것이 적당할 것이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재화도 있다. 예컨대 운동기구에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하는 것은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니다. 지하실에 러닝머신을 갖다 놓으면 나만의 공간에서 운동할 수 있다는 점은 편리하겠지만 그 비싼 가구가 1년에 365일은 사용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만약 이웃집에는 계단 밟기 운동기구가 있고 다른 집에는 붙박이 자전거가 있는데 둘 다 잘 사용되지 않고 있다면 차라리 운동기구를 함께 공유하는 것이 분명 더 효율적인 것이다. 이웃 간의 복잡한 교대 사용 방침을 계획하는 것도 가능하겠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처럼 그냥 헬스클럽이 되는 간단한 방법도 있다.
네, 그렇습니다. 세금은 이런 것과 같아요. 우리가 한 나라에, 한 국가에 같이 함께 다른 사람들과 살고 있잖아요. 즉 공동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물건을 하나 만들거나 또 어떤 물건을 사용한다고 할 때 그게 개인이나 몇몇 단체에서 돈을 내서 그 물건들을 만들거나 사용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거든요. 예를 들어 도로를 하나 만든다고 봅시다. 이걸 어떻게 한 사람이 혹은 몇몇 단체가 실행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환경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앞에 도로는 깔아야 되겠는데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차라리 우리가 돈을 걷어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대행해 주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세금이라는 제도는 바로 이런 것과 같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손쉽게 이 사람 저 사람 모아가지고 운동기구 이렇게 모읍시다 보다는 헬스클럽에 가입하지 뭐 어떤 사람이 운동기구를 하나 다 모아서 내가 운영할 테니까 가입하시면 마음대로 쓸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 하나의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곳의 땅이라든지 국가적인 차원의 인프라를 더 많이 활용하니까 그만큼의 돈을 더 많이 내는 거고요. 한 사람의 개인들은 국가적인 인프라를 사용하긴 하는데 어떻게 기업에 비유할 만 하겠습니까? 그게 <laughs> 비유가 안 되니까 그것에 비해서는 세금을 적게 내는 게 당연한 거겠죠. 그러니 세금은 이런 개념으로 이해를 해야지 국가에서 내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빼가는 게 아니고 어차피 공공재는 필요한데 그것을 나 혼자서 할 수가 없으니까 일정한 부분 내가지고 내가 그 인프라를 이용하는 거다. 즉 서비스를 구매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야 되는 게 보다 더 세금에 대한 맞는 이해라고 히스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실은 이 글을 보면서 제가 내는 세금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됐어요. 저도 세금 국가에서 뺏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자유주의 경제를 옹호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다섯 번째 테제는 국가 경쟁력을 키워야 된다는 겁니다. 나라가 잘 살아야 된대요. 부도가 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IMF를 한번 겪었기 때문에 더 국가의 부도에 대해서 우려하고 걱정을 많이 하기도 하죠. 그런데요, 히스는 말합니다. 애초에 국가 경쟁력은요, 하나의 기업이나 하나의 가게처럼 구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결코 그 기업이나 가게를 대하듯이 국가 경쟁력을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특히 무역 같은 걸 한번 볼게요. 자고로 무역이라 하면 어떻게 해서 이루어지나요? 국가 단위에서 어떤 이익을 내려는 행동이라기보다는 그건 왜곡된 거고요. 원래는 A라는 국가에서 나오는 산물이 있어요. 그게 B라는 국가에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A라는 것에 그 산물을 내가 구입하는 거고, 반대로 A 국가에서는 B라는 나라에서 나오는 산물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그것을 수입해 가는 겁니다. 국가 간의 거래는 이렇게 수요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요. 국가 경쟁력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그렇다고 해서 자유주의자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것처럼 매번 나라나 국가의 살림에 절대적인 우위를 차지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히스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유주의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이 여섯 번째 테제, 마지막 테제는 보통 이렇습니다. 저 사람이 잘 사는 건 저 사람이 열심히 일하고 노력해서이고, 또 저 사람이 잘 못 사는 건 열심히 노력하지 않아서입니다. 예를 들어 저 학생이 시험 성적이 높은 건 공부를 열심히 해서이고, 저 학생의 시험 성적이 낮은 이유는 공부를 별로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마치 잘 살지 못하는 사람, 빈곤한 사람들은 도덕적 해이나 자기의 노력을 잘 하지 않아서, 게을러서 그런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분명히 히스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람이 어떤 노력을 많이 하게 되면 그것에 대해서 좋은 성과나 효과를 달성하지만 인간의 삶이 어떻게 그렇습니까? 정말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서 무조건 다 잘 살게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혹은 열심히 노력해서 잘 살고 있었는데 불의한 일로, 예상치 못한 일들로 갑자기 한 번에 모든 재산을 이룰 수도 있잖아요. 우리의 삶은요, 이렇게 복잡하기 때문에 저 사람이 잘 살게 되었다, 못 살게 되었다를 개인의 어떤 도덕적 해이나 게으름으로 결코 치부할 수가 없어요. 정말 그 자유주의자들이 이야기하는 말이 맞다고 한다면 여러분, 자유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보험을 이야기하면 안 되죠. 보험이라는 게 뭡니까? 내가 열심히 삶을 살아가지만 그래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을 때 그때를 대비하여 나의 경제적인 안정을 위해서 있는 제도가 보험제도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국가에서도 운영하고 개인 민간에서도 운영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특히 국가 같은 경우에는 사회, 공동체 전반에 걸쳐서 필요한 기본적인 보험도 우리에게 들 수 있도록 하잖아요. 예를 들면 건강보험이라든지 국민연금 같은 것이 있죠. 이거는 외국에서도, 저 미국과 같은 선진국에서도 우리나라 시스템을 보고 배우려고 하는 거고, 건강보험 같은 경우에는 이전부터 전 세계적으로 알아주긴 했지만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한국의 건강보험 제도와 시스템이 잘 돼 있다는 걸 또 확인시켜 주지 않았습니까? 애초에 보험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건 인간의 잘 살고 못 사는 것이 꼭 개인의 열심과 노력과 게으름에 한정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건 히스의 생각이고요. 그런데 많은 부분 저도 동의를 하게 됐고 또 공감을 했던 부분인 겁니다.
가장 좋은 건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이 둘 중 어느 하나에 치우치지 않고 다양한 주장들을 원리에 입각해서 합리적으로 비판하고 논의하며 이 모든 것들을 경제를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아니 경제에 조금 관심 있지만 너무 어려워서 진입하기 힘들다라고 느낀 사람들에게 그 진입장벽을 낮춰주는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히스는 말합니다. 무조건 옳은 그런 경제적인 제도와 관점은 없다고요. 그러면 어떤 경제적인 생활과 활동이 우리 삶과 사회에 도움이 될까? 이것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이 앞으로 우리에게 남겨진 과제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읽으셔서 한쪽의 주장과 편견에 치우치지 않는 그런 경제 개념을 저와 함께 갖췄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컨텐츠는 1강 1독인데 꽤 길게 제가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좋은 책이고 그만큼 제가 재미있게 읽었던 책이니까요. 여러분도 함께 제가 느꼈던 재미에 깨달음에 같이 들어오신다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시간, 이 긴 내용과 강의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